안녕하세요. 지난주에 얘기한 홈팟 연동이 되는 전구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. 자, 좀 많이 쭈글쭈글하게 왔죠? 뭐 중국에서 배 타고 왔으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자, 일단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자, 일단 깨진 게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. 어, 음. 좀 이런 거 묻어 있는 거는 상관없겠죠? 음, 자, 전력은 구십에서 이백오십 볼트, 오십에서 육십 헤르츠, 즉 우리나라랑 연동이 되고요. Made in China. 자, 이게 규격이 이 이십칠인가 이십육인가 그래요. 이제 우리나라에서 쓰는 거는 규격이 조금 뭐 다른데 뭐 호환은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말을 믿고 일단 구매를 해봤고, 그러기 위해서 자, 요거 스탠드도 같이 샀습니다. 한번 연결 바로 해볼게요. 한번 꽂아볼까요? 오, 오, 들어간다. 잘 들어간다. 이게 맞나? 좀 뭐 기울어진 것 같은데? 이렇게 하고 있는 거겠죠? 그리고 이렇게 돌려서 음, 그냥 이렇게 하는 건가? 그리고 이 갓을 씌우는데, 어, 이렇게 좀 생각보다 크기가 커서 화면에 다 보여드리기가 좀 힘드네요. 아, 일단 간신히 뗐고요. 한번 덮어 보겠습니다. 근데 이게 이렇게 쓰는 게 맞나? 일단 잘 모르겠네요. 일단 그래도 한번 전원을 넣어 봐야 되겠죠? 한번 전원 넣어 보겠습니다. 자, 연결은 완료했고요. 어, 한번 콘센트 한번 켜보겠습니다. 전원 온. 오, 오, 되네요. 오, 막 흔들리네. 이게 깜빡깜빡 하면은 페어링 모드가 됐다라는 거니까, 페어링 모드는 지난번 영상 어떻게 페어링 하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 일단 페어링을 해보고 오겠습니다. 자, 설정 끝났고 잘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이게 침실 엘이디라고 나와 있는 거 오래 누르면은 이렇게 컨트롤 패널이 나오는데요. 밝기 한번 조절해 볼게요. 밝고 어둡고 더 어둡고 밝고, 네, 조절 잘 되는 것 같고요. 밑에 색깔도 선택하면 바로바로 바뀌는 모습이 보입니다. 어, 뭐 이 정도면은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편집 선택을 하면은 색상이랑 온도를 또 바꿀 수가 있는데요. 제가 원하는 색깔로 이렇게 실시간으로 잘 바뀌는 모습 보이고, 색 온도도 따뜻한 색부터 차가운 색까지 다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.
어허. 자, 그러면은 또 이렇게 시리로도 컨트롤 가능한지 한번 해볼게요. 시리야, led 꺼줘.
알겠습니다.
아,
엘이디는 꺼진 상태입니다.
시리야, led 켜줘.
알겠습니다. 엘이디는 켜진 상태입니다.
시리로도 문제없이 잘 작동하고요. 홈팟으로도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Hey Siri, turn off the led. 어, 바로 되고. Hey Siri, turn on the led. 어, 허접한 발음에도 알아들을 정도로 잘 알아듣네요. 그리고 홈팟은 지금 영어로밖에 안 되기 때문에 홈팟은 영어로 얘기를 하고, 핸드폰은 한국말이기 때문에 한국말로 시리를 해야 되는데, 언어가 달라도 말이 통하기만 하면은 홈허브 제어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. 일단 이게 얼마나 유용하게 쓸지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는데, 홈허브를 사용을 해서 원격으로 가전제품 같은 것들을 조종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 너무 감격스럽고요. 조금이나마 콘센트랑 led 두 개뿐이지만 마련했으니 최대한 잘 쓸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유용하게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 다음에 또 봐요.